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센트리노 투 선수의 경기가 열리고 있는 경기장입니다. 오늘 해설에 백정호 해설위원님 함께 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어, 오늘 위원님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뭐, 오늘 경기, 센트리노 투 오랫동안 굉장히 기다려왔습니다.
예, 예.
뭐, 노트북계의 모래바람, 바람돌이, 뭐, 아, 최신 칩셋으로 무상하고, 요즘 뭐 노트북 많은 분들이 쓰시잖아요.
예, 예.
뭐, 배터리, 또 뭐, 쓰리디 게임, 또 에이치디 동영상, 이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기대가 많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어, 경기 앞서 오늘 출전할 센트리노 투 선수 소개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뛸 센트리노 투 노트북은 소니 바이오 브이지엔 Z 십육 엘엔입니다. 씨피유의 인텔 코어 투 듀오 피 구천오백, 메모리에 사 기가 디디알 투 에스디램, 그래픽 칩셋에 엔비디아 지포스 구천삼백 지에스, 디스플레이에 십삼 점 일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뭐, 거의 그 뭐, 현존하는 그 최고급 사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뭐, 몸값이 좀 상당합니다. 뭐 이백만 원 좀 훌쩍 넘어가는데 뭐 제 월급으로는 뭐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데 뭐 그래도 한번 좀 뭐 생기면 질러보고 싶은 그런 사양.
아, 말씀드린 순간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지금 이민하 선수, 아, 아, 그런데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지엠에이 엑스 사천오백 에이치디로 바꾸니까 게임이 한결 수월해 보입니다.
그렇죠. 뭐 그, 그 노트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뭐 자질이랄까 평가를 하려면 우리가 토대가 되는 메인보드 칩셋을 얘기를 하는데 뭐 지사오 엑스 사천오백 에이치디로 뭐 여러 가지 다이렉트엑스 텐이라든지 뭐 클리어 비디오 기술로 뭐 동영상 가속도 지원하고 뭐 굉장히 많은 부분에 대해서 뭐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 이민하 선수 어떻게 오늘 플레이메이커로 뛰고 있는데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아, 뭐 이민하 선수 뭐 굉장히 이쁩니다. 뭐 넓은 시야각을 가진 눈, 아, 그리고 뭐 큰 머리에서 나오는 뭐 저용량 메모리, 어, 그리고 느리지 않은 빠른 손, 아, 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게임을 잘 못하는 것 같네요.
아, 평소 아, 지금 초당 프레임을 보니까 지금 이십에서 삼십 프레임을 찍고 있는데, 아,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에이, 게임에 있어서 프레임이라는 게 이게 굉장히 엄청난 거거든요. 이게 뭐 프레임 따라가지고 내가 죽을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뭐 굉장히 에프피에스 승부를 가리는 건데, 어, 사실 뭐 사람 눈에 따라 삼십 프레임이다, 뭐 어떤 게임은 육십 프레임이 정상이다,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일단 부드럽게 돌아가는 것 정도가 최소 삼십 프레임을 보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뭐 제가 쓴 논문에는 나오지만은 어, 사람의 눈가리가 이게 알아챌 수 있는 게, 아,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아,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아, 예.
여기는 다시 경기장입니다. 예, 오늘 전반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니, 뭐 여태까지 뭐 쓰리디 가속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성능 면에서 뭐 뒤처지지 않는 뜨거운 그런 성능 보여줬습니다. 기대 이상입니다. 그리고 워낙 자체 그 소니 바이오란 이름이 있으니까 뭐 거부만 있으면 지르고 싶죠.
아, 예. 자, 이제 후, 후반전 서서히 시작되는데요. 예, 후반전은 지금 주로 에이치디 동영상 재생 부문입니다. 아, 네. 지금 에이치디 재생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요. 저희도 뭐 에이치디로 이민하 씨를 촬영한 게 아주 많은데, 지금 방송 심의상 그 이민하 씨 그 피부 때문에 못 나간 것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죠. 뭐 그게 가까이서 보면 피부가 아니라 뭐 화석, 화성의 그 뭐 분화구 같은 정도예요. <laughs> 다리에 달, 뭐, 아니 뭐 그 정도인데 뭐 피부뿐만 아니라 모공 개수 뭐 이런 것도 문제가 되겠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입 주위에 흑채가 뿌려져 있는 게 이게 참 여자로서 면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참 못하고 있는.
아, 예, 그렇습니까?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에이치디 동영상 재생 들어갑니다.
이게
아, 역시 이 대용량 파일에도 끊기지가 않네요. 아, 역시 노트북에 저도 됩니까?
아, 그렇죠. 뭐, 어, 엠케이브이, 요즘 에이치 점 이육사로 된 이런 파일들 갖다 재생하면 굉장히 그 좀 하거든요. <laughs> 저도 이제 집에서 가끔 이렇게 좀 사 기가짜리 <laughs> 야동을 이렇게 보는 보는데, 굉장히 프레임이 끊기면 짜증이 나요.
아, 예, 예.
근데 뭐 노트북에서 이 정도 부드러우면.
아, 예. 그 클립 비디오 기술이 참 좋은 것 같네요.
예.
예. 근데 지금 동영상 decoding은 씨피유가 아니라 그래픽 칩셋이 담당해서 아주 체력적으로,
예, 그렇죠. 사실 뭐 이제 듀얼 코어 좀 이상 돼야지 뭐 이렇게 좀 그 고화질 동영상 에이치디급 되는데, 이걸 또 이제 그래픽 칩셋이 담당을 해주니까 씨피유가 그만 그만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거죠.
아, 그러면 영화 틀어놓고 딱 에이치디엠아이로 그 digital 텔레비에 딱 꽂아놓고 맥주 한잔 하면서 영화 한번 보면서, 아, 네.
그렇죠. 뭐 아주 괜찮죠, 영화 보도.
아, 오늘 디보리도 뭐 맥주나 한잔.
아, 좋습니다.
아, 아, 예.
육포에 맥주 한잔 좋고 뭐. 이 차적.
계속 이어지는 센트리노 투의 경기는 지금 배터리 부분입니다. 지금 계속 한 두 시간 이상 플레이하고 있는데, 아, 지금 그 센트리노 투 배터리는 어떻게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 일단 뭐 그 CPU 자체가 예전에 한 이십오 와트, 삼십 와트 먹던 게 한 십 와트 정도로 줄어들었으니까 일단 뭐 먹는 게 굉장히 적어진 거예요.
아, 예. 아, 내가, 아,
아, 아, 아 그렇죠. 머리가 이제 좀 뭐 이게 적어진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 경기 종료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 이민하 선수 지금 계속 피치를 하는데, 피치를 올리고 있는데, 뭔가 이게 탁 꽂히는 결정타를 못 날리고 있어요.
그게 머리는 큰데 <laughs> 씨피유가 싱글도 못 돼서 그래요.
<laughs> 아,
<laughs>
크기에 비해서 내장 부품이 좀, 아,
옛날에 애니하고 막 큰 안에 들어가 말란 게 없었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어, 뭔가 스위치를 막 그, 올리고 있는데, 어, 저기 뭡니까?
아, 그게 이게 뭐 또 요번에 나온 요 아주 멋진 요 노트북만의 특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기가 덜 먹는 내장 그래픽 칩셋을 쓰다가 이제 조금 더 월등한 게임을 할 때 구천삼백 지에스로 스위치만 바꿔주면은 바로 이제 전환이 되는 거죠.
아, 아, 이거 저게 결정타 같은데요?
아주 뭐 멋진 기능이다. 그 세상 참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 저거 킬라 그러면 컴퓨터 껐다 켜야 되고 야동보다 중간에 끊고 말이에요.
아니, 뭐, 전문 용어로 저걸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그랬는데 아, 저걸 똑딱이.
아, 아, 어, 아, 대본에 없는 똑딱이가 나왔어요.
<laughs> 저는 이제 똑딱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죠. 아, 그래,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대본에는 그 스위처블이라고 나왔는데, 한번 발음 좀 해보시죠.
그게 이제 휘자볼이라고 이제 제가 이제 어렵게 일본식 그 교육을 받아가지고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센트리노 투 선수 경기를 진행한 저는 정도일이었고, 해설에는 백정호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보시면서 예, 경기 마무리하겠습니다.